안녕하세요, 권현우입니다. 처음 화면 보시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어, 유튜버세요? 라는 질문을 한 번씩 이렇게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떨 때냐면, 제가 스스로 이제 제가 유튜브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좀 부탁, 부탁드리겠다 라든지, 아니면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텐데, 사실 유튜버세요 라는 처음 그런 질문을 들었을 때 뭐랄까 상당히 좀 부끄러웠어요. 뭐랄까 보통 유튜버라고 하면 그 막 구독자 수가 막 만 명, 이만 명, 아니면 십만 명, 백만 명 이렇게 되시는 분들을 흔히 말하는 유튜버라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제 저는 그렇게 구독자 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유튜버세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뭔가 스스로가 되게 좀 뭔가 민망하달까 부끄러웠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유튜버세요? 라는 질문은 그냥 유튜브를 이제 보는 사람이 아니라 유튜브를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유튜브에 자신의 어떤 창작물을 업로드하는 사람을 유튜버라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버라고, 유튜버세요라고 이렇게 질문을 들었다고 해서 뭐 그렇게 부끄러운 건 아닌 것 같다. 왜냐면 사실이니까요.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서 어떤 뭐 인종과 관계없이 어떤 아기한테, 이 아기한테 사람이세요 이렇게 안 물어보잖아요. 그냥 그 아기는 태어난 그 자체만으로도 사람이고, 청소년도 사람이고, 어른도 사람이고, 노인도 사람이고 다 사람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각각 어떤 모습들이 다를 뿐이고, 나이라든지 이름이라든지 인종이라든지 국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를 뿐이지, 유튜버세요라는 질문하고 마찬가지로 그냥 뭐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유튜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유튜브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이제 되게 신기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저 사람 저런 것도 유튜브가 되나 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아니면 아, 되게 화려한 진짜 막 편집을 엄청 잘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투입돼 가지고 피디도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맨도 몇 명이 되고 유명한 사람 데려와 가지고 한 번 올릴 때마다 막 몇백만 회의 조회수를 하는 그런 유튜브들도 있는데, 저는 그런 분들한테, 그런 분들도 그런 분들의 어떤 유튜브가 있는 거고, 저는 저만의 유튜브 세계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유튜브세요라는 질문을 처음에는 되게 부끄럽게 생각했었죠. 근데 구독자가 많든 적든 제가 자신의 이야기, 누구나 우리는 다 이야기를 가지고 있잖아요. 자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고 그런 것들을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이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핵심은 뭐냐? 유튜브세요라는 질문 받았을 때 이제 더 이상 민망해 하지 않기로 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유튜브를 통해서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다. 하지만 이왕이면 좀 더 좋은 내용의 유튜브를 보여드리고 좋은 편집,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을 많이 알려드리는 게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세요, 유튜버세요, 유튜버세요 이런 질문 받았을 때 당황하지 않겠다는 이야기 드리려고 동영상 켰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도 하나의 어떤 새로운 분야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는 되게 다양한 섬이 있잖아요. 섬. 근데 그 섬들이 우리가 아는 섬도 있고 모르는 섬도 있고, 또 사실은 모든 대륙은 다 섬이잖아요. 바다 아니면 섬이지 뭐. 근데 큰 섬이, 큰 대륙이 있고 조그만 섬이 있듯이 그렇게 다 어우러지는 어떤 하나의 생태계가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각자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하면 좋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삶에 대해서 유튜브를, 유튜브라는 어떤 영상 매체를 통해서 그 사람들의 삶을 좀 더 알아낼 수 있고 알아갈 수 있고, 예전엔 책이 그런 역할을 했더라면 근데 지금 이제 유튜브가 하나의 또 새로운 형식이 됐으니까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튜버세요? 라는 질문에서 뭐 이제 더 이상은 부끄럽지 않게 당당하게, 이게 제 유튜브니까 제가 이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이런 삶을 살고 있으니까, 이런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으니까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도 엄청 많지는 않겠지만 한 분 한 분 되게 중요하거든요. 워낙 십만 명, 백만 명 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게 만 명 아니면 십만 명, 백만 명의 어떤 감으로 잘 안 오실 수 있는데 상당히 큰 숫자거든요. 사실 만 명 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 수-, 수많은 사람들한테 자신들의 어떤 모습들, 이야기들, 생각들을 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만드는 사람한테도 영광이죠. 영광이고 되게 많은 노력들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다들 이제 좋은 쪽으로 잘 이, 이용이 되고 또 활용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튜버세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당당하게 네, 저는 <laughs> 유튜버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게 열심히 더 해야죠. 수익이라는 것은 유튜브 수익들을 이제 많이 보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유튜브 수익이라는 거는 뭐 그 창작자에 대한 어떤 배려 같아요. 솔직한 배려겠죠. 그래, 네가 그렇게 영상을 한 개를 만들어서 올리는 용기와 수고와 그리고 기획과 또 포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뭐 큰 스튜디오들 많으니까요. 어떤 회사에서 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한테는 어떤 보상이 필요하겠죠. 금전적 보상이 사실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어떻게 보면 원초적인 보상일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뭐 유튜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직장인들 허언 중에 이 대 허언이죠. 이 대, 이 대 허언. 그러니까 거짓말 이런 거잖아요. 첫 번째는 나 퇴사할 거다. 첫 번째가 퇴사할 거다. 두 번째가 유튜브 할 거다 라는 게 이제 직장인 이 대 허언인데, 뭐 한 개 더 붙이면 뭐 제주도 가서 살 거다, 뭐 이렇게 <laughs> 삼 대 허언이라 그러는데, 퇴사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고요. 제가 알기로는. 왜냐면 퇴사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유튜브 할 거다라는 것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허-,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아무리 유튜브가 장을, 성장을 많이 한다 그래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갑자기 막 몇만 명, 몇십만 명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렇게 쉽게 쉽게 말은 할 수 있죠. 근데 어쨌든 하고 안 하고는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고 안 태어나고 중요하듯이 유튜브를 하고 안 하고의 어떤 차이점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 재밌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퇴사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는 직장인의 어떤 헌이 아니고 이제 실제로 생활로 실천으로 옮긴 거죠. 예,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유튜브세요라는 질문 이제는 안 부끄럽게 생각하려고요. 더 재밌게 더 좋은 영상 못 만들고 이런 못 만들어 드리고 이런 부분도 좀 미안한데, 미안한 것보다는 저도 즐겁게 해야 되니까. 어우, 차도 한잔 마셨습니다. 어, 맛있다. 보이차예요, 보이차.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재밌잖아요, 유튜브 세계. 다양한 것들 올라오니까 재밌게 재밌게 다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